연구의 희생은 따르는 법. 얼른 죽어버려.
나와 싸우자는 거야? 장난으로는 끝나지 않을 텐데.
그 힘 조금 흥미가 있어서 말이야.
세계의 비밀, 당신은 어디까지 알고 있지?
나는 어떻게 해야 해?
너의 힘 보여주렴.
당신은 본 적이 있나, 저 암흑의 세계를.
진짜 암흑을 알고 있니? 나는 알고 있어.
난 나쁘지 않아.
계속 싸우면 되는 거잖아? 그렇지?
정말 눈에 거슬리는 여자. 사라져버려!
어라? 오랜만이네. 짓밟아주겠어.
두려워할 필요 없어. 어차피 언젠가는 모두 죽게 될 테니까.
죽이고 싶을 정도로 귀엽지?
자, 릴렉스해. 죽음을 맞이할 시간이야.
아, <laughs> 뭐가 그렇게 심각해? 같이 죽지 않을래?
너는 신뢰할 수 있는 타입은 아니야. 하지만 그 힘은 인정하지.
당신은 정말 미친 것 같아. 진짜 그런 생각이 들어.
잘못을 바로잡기 위해 내가 있지. 난 모든 걸 가지고 있어. 그러니까 책임을 다할 거야.